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5장 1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예수님이 치유하고 싶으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 나름의 문제가 있습니다. 동시에 그 문제를 대하는 태도 역시 모두가 다릅니다. 같은 증상의 문제라 하더라도 그 문제를 대하는 태도가 다르고 해결 방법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각자 나름의 믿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어떤 태도로 문제를 대하느냐는 곧 그 사람이 어떤 믿음을 가졌느냐와 연결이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나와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절대 이 자리에 나아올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온몸에 나병 들린 환자가 치유받는 기사와 중풍병자가 치유받는 기사 두 종류의 치유가 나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삶을 그대로 체념하여 받아들이지 않고 어떤 문제라도 주님 앞에 들고 나와야 한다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섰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이 오늘 나를 진짜 치유하고 싶으신 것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며 나의 진짜 문제가 치유되는 말씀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먼저 12절부터 16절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등장합니다. 당시 나병 환자는 개인적인 고통이기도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사회적으로 철저하게 격리되고 배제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병에 걸렸다는 이유만으로 그는 모든 사람이 배척해도 되는 존재로 전락해버리고 예배조차 드릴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고통스러운 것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을 만날 기회조차 박탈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회복의 가능성마저 철저하게 빼앗긴 아무 희망 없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부정한 자, 배제된 자를 찾아다니시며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은 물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나병 들린 자는 앞뒤 가릴 것 없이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철저히 겸손하게 주님께 아뢰입니다. 나는 누가 봐도 분명한 문제가 있고 주님이 보시기에도 해결이 필요한 문제 있는 존재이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실 권한과 능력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12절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그의 겸손한 고백에 주님은 기꺼이 손을 내밀어 대시고 치유를 선포하십니다. 주님의 치유 방식은 매번 같지 않습니다. 조금씩 상황과 조건에 따라 다릅니다. 예수님은 말씀만으로도 치유하실 수 있는 분이지만 굳이 그에게 손을 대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손을 대신 이유는 그 뒤에 나병 환자에게 하시는 말씀을 통해 의도가 분명해집니다. 14절 예수님은 치유가 된 나병 환자에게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예물을 드려 입증하라고 하십니다. 앞서 말했듯이 나병은 단순히 개인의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하게 사회적으로 배제되고 소외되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나병 환자가 단순히 자기 몸만 건강해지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에게 진정 필요한 회복은 육체적 치유와 더불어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이 되는 것까지 포함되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기피하고 소외시킨 그에게 먼저 손을 대시는 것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일원이 되도록 제사장에게 가서 깨끗해진 것을 입증하라고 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치유 목적은 분명합니다. 나 스스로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게 목적이 아니셨습니다. 그렇기에 그분은 나병 환자에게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진짜 목적이 왜곡되고 그저 자기 문제를 해결받을 존재로만 예수님을 오해할까봐 예수님은 경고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의 소문이 퍼지자 자기 병을 고침받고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로부터 물러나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이 치유하시는 진짜 목적은 하나님 공동체의 일원이 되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 당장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존재로 인기를 얻고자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참 목적은 끊어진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를 회복하셔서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17절에 또 다른 문제를 가진 사람이 등장합니다. 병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무리 때문에 예수님께 데려가지 못하는 상황에서 사람들은 지붕에서 기와를 벗겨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달아내립니다. 그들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밖에 없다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20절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번 치유 사건에서는 또 다른 표현을 하십니다. 아니, 오히려 예수님 앞에 모여있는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오해하기 좋은 용어를 쓰시면서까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단순히 일어나라, 너의 문제가 해결되었다 혹은 나병 환자에게서처럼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사함이라는 선포를 하신 것입니다. 역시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그 단어 하나를 꼬투리 잡아 신성모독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마음을 하시고 예수님은 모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4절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그리고 그 이후에서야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중풍병자 그리고 지붕을 뜯어서까지 예수님 앞에 중풍병자를 내려놓은 사람들의 믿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님 앞에만 나아가면 이 문제는 해결된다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이 일련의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었죠. 예수님은 분명 그들의 믿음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믿음 앞에 죄사함이라는 단어를 꺼내셨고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님이 죄를 사하시는 능력을 갖고 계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에는 병이 낫는 지금 나에게 가장 큰 문제라고 인식하는 그 문제가 해결받아야 될 전부가 아님을 가르쳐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중풍병을 낫게 해달라는 그 믿음을 넘어서서 죄사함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한다고 알려주시는 것이죠.
오늘 나병 환자를 통해 그리고 중풍병자를 통해 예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가장 큰 문제로 인식되는 그 문제보다 궁극적으로 해결되어야 되는 문제는 하나님 안에서 공동체성이 회복되는 것이고 죄를 용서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갖고 나아가는 문제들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해 진짜 해결받고 싶은 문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작은 신음에도 공감하시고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작은 신음을 넘어서서 하나님은 우리의 근원적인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문제라고 인식한 그 문제가 해결되고자 하는 궁극적 뜻이 어디에 있는가 점검해 봅시다. 예수님은 우리의 문제를 분명 해결하실 힘과 의지가 있으십니다. 그러나 그 힘과 의지는 오직 하나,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의 시간, 우리 문제를 주님 앞에 들고 나아가되 문제 해결의 믿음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공동체성이 회복되고 죄를 용서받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믿는 믿음이 회복되는 기도의 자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우리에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분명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이 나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치유하실 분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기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나 주님, 그 믿음이 단순히 문제 해결에 있었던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주님이 바라보시는 나의 문제는 주님과 함께할 수 없는 상태, 주님의 공동체에 속할 수 없는 상태, 죄로 가득한 상태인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주님, 지금 이 순간의 문제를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그 어떤 문제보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함께하기 어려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와 함께 하옵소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